교수님 약간 그 후상이신 것 같은데요.
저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유도요? 혹시 뭐 누구를 매다 꽂고 싶었다는 정 뭐.
교수님이라도 그렇게 한번 이렇게.
대한민국의 핫한 랩실을 찾아가는 요즘이랩. 오늘은 포항공대에 왔습니다.
포항공대 하면 또 공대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글로벌에서 알아주는 대학이죠. 카이스트를 갔다 왔고 그 전에 이제 서울대를 갔다 왔는데 포항공대를 가지 않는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피디님, 그럼 오늘 어떤 랩실을 가는 건가요?
저희가 오늘 갈 곳은 포항공대 항체구조생물학 연구실입니다.
오, 이름만 들어도 뭐 좀 있어 보이는데요.
제가 오늘 갈 항체구조생물학 연구실은 캠퍼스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차로 한 십오 분 정도 떨어진 다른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럼 우리 왜 여기로 오라 그랬어요?
포항공대 캠퍼스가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어, 지금 얼굴이 녹아내릴 것 같거든요.
비리면 안 되겠네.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캠퍼스 한번 투어하고 가시죠.
네, 들어오십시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포항공대 항체공학 연구실?
어, 지금 이름을, 이름을 잘 뭐, 아니, 못 외우시는 것 같은데요.
어, 이거야.
대부분 이제 학생들은 뭐 그런 이름보다는 이제 뭐 이주 교수님 실험실이라든지 뭐
어, 연구실 이름보다 그냥 이주호 교수님 제자다 그러면은 다 아는 거네요.
제가 연구소에 연구실.
이런 말씀 제 초면에 드리기 뭐하지만 교수님 약간 그 후상이신 것 같은데요.
<laughs> 푸바오의 푸인가요, 그게?
항체 구조 생물학 연구실 간단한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이름 그대로 항체 구조를 연구하는 곳입니다. 항체하고 결합하는 물질, 항원이라고 부르는데 요거하고 어떻게 결합되는지 보는 거거든요. 항체가 무슨 일을 하는지 밝혀내고 좀 더 좋은 항체 약물을 만드는데 활용하기도 하고 그런 게 저희 하는 일입니다.
원인을 규명해서 어쨌든 신약 개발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대부분의 생물학 연구가 질병치료가 가장 큽니다. 구십 퍼센트는 질병치료를 목표로 가는데 여러 단계가 있으니까 그 단계 어느 부분을 맡아서 하는 거죠.
이 연구실만의 그 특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구조에서부터 시작한다는 점, 구조에서부터 아이디어를 얻고 그걸 활용한다는 점에서 이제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구조에서부터 시작을 하면 뭐가 좋은 건데요?
쉽게 생각하면 약물 개발하는 가장 오래된 방법은 환자한테 먹여보는 방법. 물론 이제 그런 식으로 지금은 개발 안 하겠죠.
먹을 사람 준비됐는데
그걸 좀 더 이제 과학적으로 들어가면은 약물이 어떻게 기능을 하는지, 분자 구조가 어떻게 그 역할을 하는지 결국은 이 방향으로 가야 될 거고, 과학자 입장에서는 그쪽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연구소가 설립된 지 얼마나 된 거예요?
실험실은 이제 제가 카이스트에 있을 때부터 따진다면 한 이십사 년쯤 됐고요. 포항공대 옮겨온 이후로는 오 년.
뿌리가 카이스트에 있는 거예요, 교수님?
제 연구 시작은 카이스트에서 시작을 했죠.
이런 질문 어떨지 모르겠지만 포카전이 맞나요? 카포전이 맞나요? <laughs> 요즘 속 시원히 밝혀주셔야 되거든요.
민감한 질문입니다.
지금은 포카전이 맞고요. 오 년 전에는 카포전이 맞고.
어...
<laughs>
카이스트에서 포항공대로 옮겨오신 이유가 뭘까요?
그 당시에 이제 구조생물학에서 새로운 기술들이 막 개발됐고 고가의 장비들이 필요하고 이런 상황이거든요. 포항공대 쪽에서 장비들을 셋업하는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고요. 그것 때문에 제가 옮겨온 것입니다.
카이스트는 그 장비가 없는 건가요?
지금은 있죠. 제일 먼저 이제 포항공대 먼저 시작을 했고요. 다른 대학들도 따라서 이제
말씀해주신 그 장비가 보통 가격이 어느 정도 해요?
총 따지면 포항공대 네 네 대가 있는데요. 다 합치면 이백억 정도 될 것 같고, 내년에 또 한 대 더 들어올 건데 그것까지 합치면 이백사십억?
이백억이요? 교수님 장비 따라 지금 학교 옮기실만 한데요?
망설임 없이 옮기신 것 같은데요.
망설임은 있었습니다. <laughs>
어떤 다른 뭐 기관이나 어떤 국가에서 더 새로운, 더 고가의 장비를 지원해 주신다고 한다고 하면 또 옮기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또 고려해 봐야죠.
그래서 지금 혹시 포항공대 이 캠퍼스 안에 연구소가 없고 지금 이게 따로 떨어지신 거 아니에요? 언제든 지금 옮기실 수 있게.
<laughs>
그럼 교수님 연구실에 이제 들어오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많을 텐데 혹시 채용 방식은 좀 어떻게 되나요?
포스텍 같은 경우는 서프라 그래가지고 외부 학생들이 와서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거든요. 같이 일을 해보면 또 알 수 있으니까. 포스텍 출신 학생들 같은 경우는 한 삼 학년 때쯤부터 실험실에 들어와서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거든요. 그러면서도 서로 또 알게 되고.
그럼 교수님이 원하는 혹시 인재상은 어떤 걸까요?
저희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고민을 많이 하는 시간을 거쳐야 되거든요. 주변의 친구들은 같이 입학했는데 벌써 논문이 한 다섯 개쯤 있어. 긴 기간 동안 연구를 잘 견딜 수 있는 멘탈이 강해야 돼요.
혹시 그런 학생을 좀 알아보는 교수님만의 노하우가 있으신가요? 관상을 좀 본다던가.
관상만 봐서 볼 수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그런 일은 뭐 사실 불가능한 일이고 같이 겪어보는 게 제일 좋아요.
교수님, 우리 두 명 중에요. 누가 더 이 연구실에 어울릴까요?
둘 중에 하나를 반드시 뽑아야 된다.
반드시 뽑아야 된다.
사실 두 명 다 뽑고 싶은데.
교수님이 좀 관상이 약하시네요.
<laughs>
실제로 이지호 교수님 랩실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들어오고 싶어도 아무나 못 들어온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어, 진짜요?
글쎄요, 인기가 좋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도 체감을 못 하겠는데 제가 학생들 힘든 거 알아요. 저도 겪어봤고 미래가 불확실한 거에 대한 여러 가지 사례들도 많이 가지고 있고 조언을 계속 해주죠.
취업 걱정은 없다, 뭐 지금 이렇게 봐도 돼요?
부모님들이 그런 걱정을 주로 많이 하시는데 바이오나 뭐 공학 쪽은 취업 걱정을 할 필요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 정도의 능력 있는 친구들이 취업 걱정할 정도로 우리나라 경제상이 나쁜 거 아니라서.
엔비디아의 젠슨 황 우리 창업주께서 지금 에이아이나 이런 분야가 아니라 지금 생명과학을 해야 된다 이렇게 그 말씀하셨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전적으로 동의를 하고요. 바이오 분야의 그 세계적인 중심지라고 하는 보스턴 이런 데 가보면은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일하고 있는데 다시 이제 자기가 인생을 산다면 바이오 분야로 들어오겠다는 말씀을 하세요. 너무나 많은 기회가 길거리 널려 있는 이런 느낌이라고.
발에 차이는 게 기회다.
좀 더 직설적으로 얘기하면은 금덩어리가 굴러다니는 것 같다.
오, 오늘 원서 쓰고 가야 되겠는데요? 네.
<laughs> 이쪽이 저희 랩실이고요.
어, 제가 로망했던 어떤 이공계 연구실의 딱 그 모습이에요. 어, 저희 흰 가운에 대한 로망이 좀 상당하거든요.
아, 그런가요? 이쪽 편이 저희 이제 어, 학생들 오피스고요.
저희가 인터뷰를 좀 해보고 싶은데 혹시 추천해 주실 분 있으실까요?
저희 랩을 대표하는 랩장 학생입니다.
오, 오, 실세, 실세 느낌이 있어요.
오, 실세 느낌이 나네. 실세, 실세 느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항체구조생물학 연구실 통합 사 년차 이수민입니다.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바이오 분야는 길에 뭐 그냥 금덩이가 이렇게 굴러다닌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금 좀 주우셨어요?
아, 아직 찾고 있습니다. <laughs>
오.
이 연구실만의 장점을 딱 하나만 꼽는다면 뭐가 있을까요?
다양한 장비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폭넓은 연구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교수님 못지않게 장비 부심이 대단하네요.
네.
어.
연구원들의 워라밸은 어떤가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개인의 업무만 잘한다면 출퇴근 시간에 대해서 간섭을 하진 않아요. 걸어서 십 분만 가면 바다가 있어요. 그런 거 보면서 되게 만족을 하고 다른 연구원분들이랑 같이 운동도 하고 하면서 재밌게 지내고 있습니다.
따로 운동 뭐 하시는 거 있는가요?
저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유도요?
네.
혹시 뭐 누구를 매다 꽂고 싶었다는 적 뭐 그런 거 없어요?
아, <laughs> 그런 적은 없습니다.
교수님이라도 이렇게 한번 이렇게.
아, 아닙니다.
여기에 오게 된 계기가 연구실에 대한 정보가 있었나요? 아니면 뭐 이주호 교수님이 유명해서 오게 된 건가요?
이주호 교수님께서 워낙 유명하시고 네, 그래서 처음으로 알게 된 건 맞고요.
만족도는?
아주 좋습니다.
점수를 매긴다면?
구십오 점?
오, 오 점 어디서 깎인 거죠?
조금 무뚝뚝하시다는 점.
아, 드디어 단점이
네.
아,
나왔네요.
<laughs>
제가 감사의 의미로 룰렛을 한번 준비해 봤거든요. 학교별 랩장의 대결이라고 봐도 지금 무방해요. 여기도 적지 않은 지금 금덩이가 있어요.
구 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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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뭐 나오나요?
아,
어, 결과에 어떻게 뭐 만족하세요? 아니면 좀 실망하셨어요?
만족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포기를 모르시는 분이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저희가 다른 뭐 연구원분들 좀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아. 일 층에 바이오 키친이라고 있어요.
오, 알겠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가 바이오 키친이네요.
저기 혹시
항체구조생물학 연구실 연구원분들이세요?
인터뷰 가능할까요?
이지호 교수님 연구실 석박 통합 사 년차 장윤하입니다.
저도 같은 연구실 석박통합 사 년차 송현미입니다.
다 이주호 교수님 연구실이라고 하는 게 국룰인가 보네요. 여기서 뭐 하고 계셨던 거예요?
실험이 힘들어서 몇 가지 얘기 좀 하고 있었습니다.
어. 이 연구실에 계속 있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laughs> 그런 건 아니에요?
아유, 그까지는 아니고.
보니까 막 조리 도구 같은 것들도 있던데 왜 있는 거예요?
주변에 아직 밥 먹을 때나 식당 같은 게 아예 없어가지고 밥솥으로 밥도 지어 먹고 고기도 구워 먹고.
아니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약간 지금 사투리가 있으신데요?
저는 창원이고, 네.
저는 부산 사람입니다.
창원과 부산과 지금 포항 어떻게 좀 경기 붙여봐야 되지 않아요?
<laughs> 당연히 부산이 일 등이죠.
아, 부산은 관광밖에 할 게 없다.
저는 굉장히 좀 친해 보이는데
팔 년 된 친구 사이인데.
네.
대학교 때부터 친구셨던 거네요?
아, 네, 맞아요. 스무 살 때 흑역사를 다 본.
어. 어, 흑역사를 대학원 진학할 때 이 연구실로 좀 누가 가자 먼저 이렇게 좀 꼬신 사람이 있었어요?
<laughs> 네. 현미가 좀 먼저 와 있기는 했어요.
혹시 뭐 어떤 점이 좀 추천을 해줄 만한 거였나요? 좀 한숨을 좀 쉬시는데요? <laughs>
교수님이 너무 인격자세요.
아,
아니 뭐 들리는 얘기로는 약간 무뚝뚝함이 있으시다고 해서 좀 오 점 정도가 지금 감점이 되셨거든요.
약간 츤데레? 무뚝뚝 하시다가 가끔 따스한 말을 이렇게 해주시면 저희는 이제 감동.
어.
사례가 있다라고 하면 어떤 뭐
교수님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했더니 교수님께서 아 그래 유나 너도 올해 좋은 일 많이 생기기를 바란다 라고.
어, 이거 뭐, 이거 너무 약한데 이거는 당연한 거 아닌가요?
<laughs> 아, 이건 진짜 감동이었거든요.
아, 조금 더 따뜻한 거 없어요?
진짜 없지 않냐?
어, 없어, 없어.
아, 진짜.
혹시 저희가 직접 볼 수 있는 실험이 좀 있을까요?
네. 가시죠. <laughs> cryo-EM 샘플 만드는 것부터 프로세싱 하는 과정까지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grid라고 불리는 금속망 위에다가 단백질을 로딩을 한 뒤에 아주 빠르게 얼리는 장비입니다. 한 마이너스 백팔십 도씨 정도로 아주 극저온 상태로 이제 현미경까지 이제 유지를 하게 됩니다. 방금 비트로봇으로 만든 샘플을 cryo-이엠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이 안에 드디어 그 고가의 장비가 있는 거예요?
네, 수십억에 달하는 황금 덩어리가 여기 있습니다.
오.
<laughs>
오. 생각보다 엄청 뭔가 큰데요? 제가 생각하는 그 현미경이 아닌데요? 우리가 이 장비를 실물 영접하려고 여기 포항까지 왔잖아요.
맞습니다. 아유.
저도 이 장비 사용해 보려고 이지호 교수님 연구실 들어왔습니다.
방금 전에 장윤아 연구원이 cryo 이엠에다가 생물학적 시료를 넣었고요. 그걸 이제 이미지화하게 되면 이런 이미지들을 볼 수 있습니다. 십만 배 이상 이제 확대가 된 거고요. 실제로 요만큼이 십 나노미터니까 굉장히 확대된 이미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얻어진 이미지들을 저희가 최소 천 장에서 이천 장, 많게는 만 장 이상을 모아서 고해상도 이제 데이터를 얻게 되는데요. 삼 차원적인 이미지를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이거는 아까 김지원 박사님이 보여주신 cryo 이엠이라는 극저온 전자현미경을 찍은 파티클 모아가지고 이런 맵이 만들어지거든요. 원자 구조 모델 amino acid를 여기 하나씩 피팅하는 과정을 거쳐가지고 최종적으로 단백질 구조를 푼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기계는 shaking incubator라고 해서 세포가 깔아앉지 않고 계속 공기가 통하면서 자랄 수 있게 해주는 거고요. 원하는 종류의 단백질만을 많이 발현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그 시스템을 구현한 세포를 키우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건 이제 아까 그 인큐베이터에서 나온 샘플에서 단백질이 잘 나왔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로 조금 소량을 옮겨온 거고, 이제 이걸 형광현미경으로 관찰을 해서 단백질이 발현됐는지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세포의 모양대로 이렇게 형광이 올라온 걸 확인을 할 수 있고, 형광이 나왔다는 건 그 단백질이 발현이 잘 됐다는 뜻입니다.
저희 실험 너무 잘 봤고요. 연구하면서 힘내시라고 저희가 미니 편의점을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행운의 룰렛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누가 돌리시겠어요? 부산이냐 창원이냐?
같이 가겠습니다.
오, 같이.
<laughs>
아이패드가 나오면 누가 갖게 되나요?
중고나라에 팔아서 반씩 나눠줘야죠.
네.
어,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어, 어, 아, 만족하시나요? 혹시 뭐 개인기 누가 보여주실 분 안 계세요?
제가 하겠습니다.
어, 어떤 개인기 보여주실 거예요? 어, 저글링. 준비 시작! 둘, 셋. 아, 지금이라도 다른 뭐 개인기로 바꾸셔도 되거든요.
다른 지원자 없으세요?
민규 형 잘하니까 노래 잘 부르는.
어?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자꾸 생각나 견딜 수가 없어.
후회하나 봐.
네, 오늘 연구실 와보니까 어떠셨어요?
우리 연구원들의 끈기와 열정을 보니까 K-바이오의 미래가 아주 밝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포항으로 이행시를 한번 지어볼까 하는데요.
이행시요?
네.
갑자기? 포!
포항하면 뭐다?
항!
항체구조생물학 연구실이다.
맞나?
맞다.
완전 인정 인정.
에이, 이 정도는 뭐. 지금까지 핫한 랩실 대신 찾아가드리는 요즘이랩이었습니다.
영어 E랑 숫자 이랑 다르게 발음하거든요. 이의 이승과 이의 이승이 구분이 가능하신가요?
같은데요?
돌리면서 춤을 춘다던가 돌리면서 노래를. 아, 춤, 춤, 춤. <laughs>